여보, 얼굴에 뭐 묶었어? 숯검댕이 묶은 거 아니야?
아유, 노 묶은 거 아니고 다크서클이야, 다크서클.
어머, 나는 또 밤새 도둑 잡으러 다니다 온 줄 알았네.
어머.
어머님, 아버님, 지금 이 영상 혹시 침대에 벌러덩 대자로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소파에 푹 파묻혀서 덕 괴고 꾸벅꾸벅 졸면서 듣고 계십니까? 지금 당장! 하던 거 멈추시고 거울 한번 딱 쳐다보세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눈 딱 떴을 때 입안이 바짝바짝 말라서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지지 않나요? 낮에 밥만 먹으면 식곤증이 몰려와서 아이고 나 죽네 소리가 절로 나오시죠? 아유, 나이 드니까 다 그렇지 뭐 하고 넘기시려고요? 이게 다 늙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어머님 아버님 뇌 속에 쓰레기가 꽉 차서 제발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저희 채널의 박성준 의사님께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경고를 주셨습니다. 저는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생활해온 닥터 에밀리입니다. 혹시 생길 수 있는 오해나 위험성이 없는지 제가 가장 쉽고 정확하게 다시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아홉 명이요? 매일 밤 뇌를 망가뜨리는 자세로 주무십니다. 그냥 망가지는 게 아니에요. 치매라는 무서운 저승사자한테 어서 오십시오. 대문 열어놨습니다. 하고 큰절을 올리는 꼴이라니까요. 제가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뇌과학만 봤습니다. 머리카락 빠지게 연구해서 내린 결론이 뭔지 아세요? 비싼 공진단, 수백만 원짜리 영양제 다 필요 없습니다. 돈 십 원 한 장 안 들이고 오늘 밤에 잠자는 방향 딱 하나만 바꿔도 뇌 청소 효과가 삼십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삼십 퍼센트면요. 십 년이면 남들보다 뇌가 세 배는 깨끗해진다는 소리입니다. 병원에서는 이거 잘 안 가르쳐 줍니다. 왜냐고요? 너무 간단해서 돈벌이가 안 되거든요. 약을 팔아야 하는데 옆으로 주무세요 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어머님 아버님 편입니다. 오늘 제가 그 뇌 청소 비밀 보따리 아주 탈탈 털어드릴 겁니다. 이거 모르고 오늘 밤 또 그냥 주무신다? 십 년 뒤에 내 집 비밀번호도 기억 안 나서 문 앞에서 쪼그려 앉아 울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시고 지금 댓글로 나는 똑바로 잔다, 옆으로 잔다, 엎드려 잔다 솔직하게 한번 적어보세요. 제가 딱 보고 진단 들어갑니다. 준비되셨으면 출발합니다. 어르신들 솔직히 얘기해봅시다. 치매 무서우시죠? 아이고, 우리 옆집 김영감도 치매 걸려서 벽에 치라고 난리도 아니라던데. 이런 얘기 들으면 남일 같지 않으시죠? 근데 치매가 왜 걸리는 줄 아세요? 재수가 없어서? 조상이 노해서? 아닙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머릿속에 똥이 차서 그렇습니다.
에이, 더럽게 무슨 똥이야? 하시겠지만 진짜입니다. 우리가 밥 먹으면 배에서 똥 나오죠? 그거 안 싸고 뱃속에 일주일만 담아두면 어떻게 됩니까? 가스 차고 독 오르고 얼굴 누렇게 뜨고 병나잖아요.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오늘 하루 시장 보고 며느리 흉 보고 손주 용돈 걱정하고 머리를 쓰셨잖아요. 자동차가 달리면 매연 나오듯이 뇌가 일을 하면 뇌 찌꺼기가 나옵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데 다 잊어버리세요. 그냥 뇌똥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이 똥을 밤마다 싹 치워서 내다 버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머리가 맑은 거예요. 근데 나이가 들고 잠을 잘 못 자면 이 똥을 못 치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뇌세포 사이사이에 이 끈적끈적한 똥이 덕지덕지 달라붙어서 돌처럼 굳어버립니다. 마치 하수구에 머리카락이랑 기름때 껴서 꽉 막힌 거랑 똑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어? 어제 점심에 김치찌개 먹었나? 된장찌개 먹었나? 하고 깜빡깜빡 하다가 나중에는 가스불 켜놓고 외출하고 결국에는 사랑하는 자식 얼굴도 못 알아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진짜 환장하는 건 뭔지 아세요? 서울대병원이랑 미국 하버드 박사님들이 조사를 해봤더니 이 뇌똥이 언제부터 쌓이느냐? 치매 걸리기 이십 년 전부터 쌓인답니다. 지금 예순이세요? 그럼 이미 마흔 살 때부터 머릿속에 쓰레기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아직 멀쩡해. 고스톱 치면 계산도 잘해. 방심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잘못된 자세로 주무시는 분들은 뇌 속 하수구가 꽉 막혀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뚫어뻥보다 더 시원하게 그 하수구 뚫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밤마다 머릿속에서 자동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자, 기가 막힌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뇌 속에는요, 밤마다 돌아가는 최첨단 자동 세탁기가 한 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코 골고 깊은 잠에 푹 빠지면요, 뇌세포들이 다이어트 하듯이 몸집을 쪼그라뜨립니다. 얼마나? 무려 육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그럼 뇌세포 사이에 틈이 생기겠죠? 그때 뇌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옳다구나 하고 그 틈으로 콸콸콸 쏟아져 들어옵니다. 마치 고압 세차기로 더러운 차 씻어내듯이 뇌 구석구석을 휩쓸고 다니면서 아까 말한 그 뇌똥, 독소를 싹 씻어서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게 매일 밤 우리 머릿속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세탁기가 아무 때나 돌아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인님이 어떤 자세로 누워 있느냐에 따라서 성능이 천지차이입니다. 자세가 좋으면 세탁기가 쌩쌩 돌아가는데 자세가 나쁘면 전원은 켜졌는데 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럼 빨래가 됩니까? 안 되죠. 냄새나고 더러운 그대로 아침에 깨는 겁니다. 그렇게 일 년, 십 년 지나면 뇌가 쓰레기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누워야 이 세탁기가 쌩쌩 돌아갈까요? 제발 천장 보고 눕지 마세요. 자, 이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귀 쫑긋 쓰세요. 어르신들 보통 어떻게 주무세요? 나는 양반이라 꼿꼿하게 천장 보고 잔다. 손 들어보세요. 나는 엎드려 자야 잠이 온다. 손 들어보세요. 죄송하지만 지금 뇌를 고문하고 계신 겁니다. 점수 매겨드립니다. 일. 빵점짜리 자세 엎드려 자기. 이건 빵점도 아깝습니다. 마이너스입니다. 못 꺾이죠. 눈 눌려서 녹내장 오죠. 허리 나가죠. 뇌 청소는커녕 뇌압만 올려서 뇌혈관 터지기 딱 좋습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이. 낙제점 자세 똑바로 누워 자기 천장 보기. 많은 분이 반듯하게 자는 게 좋은 거 아니야? 하시는데 뇌 청소에는 쥐약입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 박사님들이 그러는데 천장 보고 누우면 중력 때문에 혀가 뒤로 말려서 기도를 꽉 막아버린답니다. 코 고시죠? 컥! 하고 숨 멈추시죠? 그게 다 기도가 막혀서 그런 겁니다. 숨길이 막히는데 뇌 청소 물길이 흐르겠습니까? 꽉 막히죠. 삼. 애매한 자세 오른쪽으로 눕기. 그럼 옆으로 자라면서요? 오른쪽은 안 돼요? 나쁘지는 않지만 백 점은 아닙니다. 왜냐? 우리 위장을 생각해 보세요. 식도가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위장이랑 연결돼 있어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장에 있는 위산이 식도 쪽으로 쏠립니다. 자다가 으 속 쓰려 하고 깨거나 신물 넘어오죠. 자꾸 깨면 세탁기 전원 꺼지는 겁니다. 사. 백 점 만점에 백 점 자세 왼쪽으로 눕기. 정답은 무조건 왼쪽입니다. 달력에 빨간 펜으로 쓰세요. 잠은 왼쪽! 미국 연구팀이 엠알아이 찍어가며 확인했습니다. 왼쪽으로 누웠을 때 뇌척수액이 콸콸콸 제일 잘 흐릅니다. 다른 자세보다 뇌 청소 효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높습니다. 왜 하필 왼쪽이냐고요? 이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하수구가 뻥 뚫립니다. 우리 몸의 림프 하수도는 왼쪽으로 모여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워야 중력을 받아서 쓰레기가 쑥쑥 빠집니다. 둘째, 소화가 기가 막힙니다. 위장은 왼쪽으로 불룩 튀어나온 주머니 모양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음식물이 넓은 주머니에 얌전히 담겨 있어서 소화도 잘 되고 역류도 안 합니다. 셋째, 심장이 편합니다. 심장 대동맥이 왼쪽으로 굽어 나갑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피를 뿜을 때 힘이 덜 들어요. 전신 혈액순환이 뻥 뚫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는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왼쪽으로 몸을 획 돌리세요. 그게 십 년 젊어지는 비법입니다. 아니, 닥터 에밀리 양반, 말은 쉽지. 내가 잘 때 내 몸을 어떻게 통제해? 자다 보면 뒹굴뒹굴하다가 천장 보고 자던데? 맞습니다. 평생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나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서 환자들한테 알려주는 삼 단계 꿀잠 비법 딱 알려드립니다. 이것만 있으면 밤새 왼쪽으로 꿀잠 잡니다. 비법 일. 죽부인 말고 긴 베개를 껴안으세요. 이게 진짜 요물입니다. 마트 가면 body pillow라고 긴 베개 팔아요. 없으면 솜이불 둘둘 말아도 됩니다. 왼쪽으로 누운 다음에 그 긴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고 가슴으로 폭 껴안으세요. 마치 아기 안고 자듯이요. 그리고 등 뒤에도 두꺼운 베개를 하나 딱 받쳐두세요. 이렇게 하면 앞뒤로 딱 고정이 돼서 자다가 몸이 뒤로 넘어가려고 해도 등 뒤 베개가 어딜 넘어가 하고 딱 잡아줍니다. 허리도 안 아프고 골반도 시원합니다. 처음 삼 일만 어색하지 딱 삼 일 지나면 이거 없으면 잠 못 잡니다. 비법 디방을 캄캄한 동굴로 만드세요. 어르신들, 텔레비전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 많죠? 제발 끄세요. 뇌 청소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빛입니다. 빛이 조금만 있어도 어? 아직 낮이네? 청소하지 마 하고 파업합니다. 암막 커튼 치시고 셋톱박스 불빛도 테이프로 가리세요. 칠흑같이 어두워야 뇌가 씻깁니다. 비법 삼 잠 안 올 땐 이것 한 잔 수면제 드시지 마세요. 그거 자꾸 드시면 치매 빨리 옵니다. 대신 냉장고에 있는 천연 수면제 드세요. 바로 따뜻한 우유입니다. 어릴 때 엄마가 데워주던 건데? 네, 그게 과학이었습니다. 우유에는 뇌를 진정시키고 잠을 푹 자게 만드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단, 찬 우유는 안 됩니다. 배 아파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만 돌려서 따뜻하게 해서 한 잔 드세요. 속도 든든하고 몸이 노곤노곤해지면서 잠이 쏟아집니다. 우유 안 맞으시면 두유나 타트체리 주스도 아주 좋습니다. 제 말 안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 본 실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일흔두 살 김영호 가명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평생 학교 선생님 하셔서 아주 깐깐하고 똑똑한 분이셨어요. 근데 은퇴하고 예순 중반 넘어가니까 갑자기 건망증이 심해지더랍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멍하니 서 있는 건 기본이고 며느리 생일도 까먹어서 며느리가 서운해하고 나중에는 늘 다니던 뒷산 산책로 입구를 못 찾아서 파출소까지 다녀오셨대요. 병원 갔더니 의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경도인지 장애입니다. 이대로 두면 삼 년 안에 치매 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으셨대요. 가족들한테 짐 될까봐 밤마다 우셨답니다. 그때 이분이 제 이야기를 듣고 딱 세 가지를 바꾸셨습니다. 평생 베던 높은 베개 치우고 왼쪽으로 누워서 긴 베개 껴안기, 저녁마다 소주 대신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기, 자기 전에 스마트폰 안 보기. 처음 며칠은 불편해서 잠을 설쳤대요. 에이, 이게 뭐라고 하면서 포기할까도 싶었답니다. 그런데 딱 일주일, 일주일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느낌이 다르더래요. 머리에 낀 안개가 싹 걷힌 것처럼 개운하고 어젯밤 꿈도 기억나고요. 한 달 뒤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십 년은 젊어지셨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신문 읽으면 내용이 쏙쏙 들어옵니다. 석 달 뒤에 병원 가서 검사했더니 인지기능 점수가 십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의사도 깜짝 놀랐대요. 아니, 영감님, 무슨 산삼 드셨습니까? 산삼? 보약? 그런 거 안 드셨습니다. 그냥 잠자는 자세 하나 바꿨을 뿐입니다. 김 선생님도 하셨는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왜 못하시겠습니까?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무조건 따라 하시면 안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무턱대고 하다가 탈나면 안 되니까요. 왼쪽 어깨 아픈 분, 오십견 있거나 어깨 수술하신 분들은 억지로 왼쪽으로 누우면 병납니다. 밤새 끙끙 앓다가 잠 다 깨요. 그런 분들은 오른쪽으로 누우시되 베개를 좀 높여서 어깨가 안 눌리게 하세요. 심장이 많이 안 좋으신 분, 심부전증 있는 분들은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눌려서 가슴이 답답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하고 하셔야 합니다. 녹내장 있으신 분, 엎드려 자는 건 절대 안 되고 옆으로 누울 때도 베개가 너무 낮으면 눈 압력이 올라가요. 베개를 약간 높게 베고 주무세요. 내 몸이 제일 중요하니까 해보고 불편하면 억지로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늘 밤이 내 십 년을 결정합니. 자, 오늘 얘기 길었는데 다 까먹으셔도 됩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오늘 밤엔 무조건 왼쪽으로 눕는다. 둘째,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운다. 이거 하는데 돈 듭니까? 힘이 듭니까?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오늘 밤 딱 하루만 해보세요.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어라? 머리가 왜 이렇게 맑아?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습관 하나 바꾸는 거 귀찮은 거 압니다. 하지만 그 귀찮음이 십 년 뒤에 나를 지켜주고 내 자식들 고생 안 시키는 최고의 보험이 됩니다. 요양원 차가운 침대에 누워서 남의 손에 밥 얻어먹는 것보다 내 정신 맑게 내 집에서 따뜻한 밥 먹으며 사는 게 최고 아닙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댓글에다가 나는 오늘부터 왼쪽으로 잔다 하고 딱 적어보세요. 글로 적어야 작심삼일 안 되고 실천하게 됩니다. 남이 보는데 선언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이 좋은 정보 혼자만 알지 마시고 옆에 친구분들, 남편, 아내, 자식들한테 카카오톡으로 딱 보내주세요. 야, 너도 왼쪽으로 자라. 치매 안 걸리게 하고요. 그게 진짜 복 짓는 일입니다. 다음번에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불 속에서 딱 오 분 죽어가는 뇌신경 살리는 기적의 손가락 운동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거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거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두셔야 제일 먼저 받아보십니다. 지금까지 닥터 에밀리였습니다. 오늘 밤은 제발 왼쪽으로 꿀잠 주무세요. 사랑합니다.